안녕하세요, 용유TV입니다. 오늘은 마크에서 네더포탈 만드는 방법 그리고 엔더포탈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흑요석과 부싯돌과 부시가 필요합니다. 지옥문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. 블럭을 6칸, 7칸 정도 쌓은 뒤 4칸을 옆으로 쌓아줍니다. 그 다음에 밑으로도 똑같이 해주고 이렇게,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고 옆에 이렇게 이렇게 바꿔도 되고 원래 있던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됩니다.
이름 왜 그단식으로 지었는지. 그단식.
그리고 여기서 한 개 좀 있는데
전 준식이라고 합니다. 왜?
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모서리 부분은 다른 블록으로 해도 돼요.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아낄 수 있습니다. 흑요석을. 이렇게 해서 흑요석을 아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없애도 포탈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흑요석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엔더 포탈 만드는 방법입니다.
인생 끝이야, 인생 끝이야. 인생 끝이야. 인생 끝이야.
자, 그 다음에 엔더 포탈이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엔더의 눈이 필요합니다. 엔더 포탈은 여기 실수하는 부분이 있는데 막 이렇게
잘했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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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설치를 해서 하면은 이게 완성이 되지를 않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? 넓은 데 가서 할게요.
이런데. 자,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. 중앙에 자신을 엔드 눈이 있는데 눈을 이렇게 자신이 그 포탈을 만드는 중앙에 들어가서 여기서 중앙에 들어왔는데 여기 중앙에 들어와서 엔더 포탈을 만드시면은 눈이 다 자기가 안에서 하면은 안에서 하는 이렇게 눈의 모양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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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었고, 하는 방법은 중간에 쓴 다음에 이렇게 설치하시면은 가지고 엔더의 눈을 마찬가지로 네 넣어주십니다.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완성이 됩니다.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네, 이렇게 들어와줍니다. 보너스로 엔더 드래곤을 잡았을 때 엔더 드래곤을 살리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엔더 드래곤인데 엔더 드래곤이 아, 잠깐만.
아, 그만해.
잠깐 이것만 할게. 아, 잠깐만. 엔더 수정을 이렇게 한 다음에 4개를 여기다가 한 다음에 엔더 드래곤이 죽었을 때 다시 부활하는 방법입니다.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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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이게 원래 엔더 드래곤 안 잡아서 그런데 그 잡아서 다시 잡고 싶으면은 다른 서버로 만들어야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쭉 올라가가지고 엔더 드래곤이 만들어집니다. 근데 그 사이에 이거 부수게 된다면은 엔더 드래곤이 다시 나오다 죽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. 끝.